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위온 이규성 변호사입니다. 영문 주식 양수도 계약서의 중요성과 M&A 시 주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법무법인 위온은 다양한 기업 인수합병 절차를 성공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미국에서의 경험으로 탄탄한 영어 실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영문계약서 작성에 차별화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식 양수도 계약서 SPA와 관련해 국제무역, 기술 이전, 물품 공급 등 다양한 계약서를 작성하고 다루고 있습니다. 기업의 합병과 인수는 경영권 이전이나 기업 결합을 포함하며 주식 인수가 많이 활용됩니다. 주식 양수도 계약서 SPA는 주식 거래 외에도 재무 상태와 인사 문제도 다룹니다. 회사의 재무 상태, 직원 승계 등을 포함합니다. 필수 조항에는 선행조건, 확약, 진술 및 보장, 손해배상 등이 있으며 이러한 중요한 조항들을 주의 깊게 검토하고 이해해야 합니다. 주식 양수도 계약서를 포함하여 영문 계약서는 법률적 이해가 필요하며 국제법에 정통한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유리합니다. 관련하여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법무법인 위온 이규성 변호사 002-6264-7604에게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